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이 반을 지나 오늘 3일 저녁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허락하심을 또한 감사드립니다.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예비함이 되리라 하신 디모데후서 2장 20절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이 삶을 돌아봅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한 해를 돌아보니 사랑을 실천하지 못하고 세상이 중심에서 거짓된 삶을 살고 있음을 이 시간 아버지 앞에 엎드려 고백하고 회개합니다. 아버지, 저희의 잘못된 삶과 생각들을 이 시간 치유하여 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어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합당한 곳에 써주옵기를 소망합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말씀을 전하는 목사님을 통하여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을 다시 한번 체험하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사 진심으로 회개하는 마음을 갖고 아버지 앞에 엎드려 참회의 눈물을 흘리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여기 모인 저희들이 기도의 간절한 제목들을 들어 응답하여 주시사 살아계신 아버지께 찬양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언제나 늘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